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 기도의 개인화입니다. 나의 기도를 찾는 거죠. 어, 기도의 개인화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지속되려면 기도의 개인화가 있어야 됩니다. 어, 신앙생활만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세상 일도 그 일들을 꾸준히 하려면 어, 참 신자에게는, 신자인 우리에게는 기도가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어, 뭐 세상 일은 접어놓고라도 우리의 신앙의 삶, 신앙의 삶만 보더라도 우리는 기도의 개인화가 없으면 이 신앙생활은 지속되기가 참 힘듭니다. 노아가 방주운동했습니다. 백이십 년 그 기간 동안 방주를 만듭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 기도가 없으면 그렇게 지속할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왔지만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요 이끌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이 응답이 없고 불신앙이 생기고 또 인본주의 쓰고 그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지만 하나님의 응답으로 들어가는 그 길이 뭐였냐? 바로 단이었습니다. 요셉이 노예 생활했다, 감옥 생활했다. 우리는 쉽게 읽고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 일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했습니다. 그럼 요셉의 입장에서는 뭡니까?
기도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렸다는 겁니다. 다니엘 보십시오. 다니엘 주위에 다니엘의 신앙의 삶은요, 모두 다 위기입니다. 온통 주위에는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하여 무릎 꿇고 기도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기도가 없었으면 다니엘은요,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핍박 시대입니다. 어떻게 그 핍박 시대에 복음운동, 전도운동을 했습니까? 성도들의 기도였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구석구석에 기도가 나옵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들을 받고 지속하는 겁니다. 바울의 인생은요, 영광이 아닙니다. 환난과 고통입니다. 죽음입니다. 바울이 서신서에 보면 늘 기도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거 보십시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생활, 우리에게도 다니엘 같은 위기가 안 옵니까? 우리 앞에도 아브라함 같은 무응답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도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어려움도 옵니다. 고난도 옵니다. 무엇으로 그 여러 가지 환경들을 이기고 넘었습니까? 이것이 바로 기도의 개인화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기도가 없다면, 기도의 개인화가 없다면요, 내가 하나님과의 어떤 깊은 그런 관계, 그 깊은 시간들이 없다면 우리 인생에 만족은 없습니다. 한 주간을 우리 성도님이 살아오셨습니다. 또 지금까지 수십 년의 인생을 살아오셨습니다. 인생에 만족이 있던가요? 만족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요, 만족할 줄 모르는 인생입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마무리가 안 됩니다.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에 이 개인화가 있으면 우리는요, 환경과 문제와 상관없이 우리는 만족합니다. 평안합니다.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개인화가 없으면요, 어디서요, 진짜 힘을 얻을 데가 없습니다. 누가 힘을 줍니까? 누가 답을 줍니까? 누가 위로가 됩니까? 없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의 개인화가 있으면요, 내 혼자 있는 시간에 힘 얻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 아니죠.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죠. 그때 힘을 얻게 됩니다. 답을 얻게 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게 됩니다. 기도의 개인화가 없으면 우리 영적인 상태는요, 서서히 메말라지고 황폐해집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일어나는 불신앙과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개인화가 필요합니다. 기도란 도대체 무엇입니까? 기도란 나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밤에도 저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러 함께 모였습니다. 나 중심이 아닙니다. 누구 중심입니까? 하나님 중심 되면 됩니다.
내 계획, 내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것을 질문하는 시간, 이것을 찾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이 땅에는요, 많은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무속인이 있습니다. 점술인이 있습니다. 믿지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뭡니까? 나 중심입니다. 내 계획입니다. 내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의 기도는요, 달라야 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 우리는 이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또 기도란 무엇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그 역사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겁니다. 어쩌면요, 이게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보혜사 성령님 되심, 이것을요 내가 누리는 것, 그 시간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함께하는 겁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 천국 배경을 누리는 것입니다. 천국 배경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심이 아닙니까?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심을 누리는 겁니다. 나는요, 그 그리스도의 백성입니다. 천국 백성입니다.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성령의 역사를 누리는 것입니다. 약속했습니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 성령께서 너희에게 평안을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힘 주시겠다. 이겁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그래서 영적인 과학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이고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성경에는요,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이때요, 사도행전 삼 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안디옥교회 성도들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요, 바울 팀들을 선교사로 보냅니다. 우리 수요일에 보았습니다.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요? 바울이요, 기도하러 가다가 누굴 만납니까? 루디아를 만납니다. 이것처럼 기도는요, 우리의 뜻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영적인 과학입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만요, 조금만 방향을 바꾸면 됩니다. 하나님, 오늘 내 소원, 내 지금 내 급한 것, 또 내 목적, 지금 내가 소원하는 것 오늘 응답받기 위하여 왔습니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 지금 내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제가 이 밤에 왔습니다. 이래 되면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기도가 바른 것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기도의 개인화가 되는 방법을 오늘 성경에 두 가지를 말씀해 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이렇게 시작됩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어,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저 산 밑에서요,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지 않은 제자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말 못하게 귀신 들린 아들, 아들이요 말을 못해요. 그 뒤에 보면 예수님 말합니까? 듣지도 못한다 하죠. 듣지 못하니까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듣지도 못하게 하고 말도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린 아들을 아버지가 데려옵니다. 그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예수님 제자들 보고 이 아들을 좀 고쳐주십시오. 지금 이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지금 무슨 일이냐라고 하시면서 오늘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때 예수님이요, 이 아이 아버지에게 한 말이 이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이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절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 외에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믿는 자에게 그리고 기도 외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도가 개인화되는 것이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믿음입니다. 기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믿음이라 할 때 이렇게 적용되어집니다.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이십이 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요, 귀신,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께 지금 뭐라 합니까? 아들의 상태를 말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 예수님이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요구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의 뜻이 이겁니다. 이 아버지는 이미 예수님이 많은 병자도 고치시고 또 귀신 들린 자들도 귀신도 떠나가게 하시고 또 수많은 불치병자를 고치신 것을 들었을 겁니다. 아니면 또 그 자리에 함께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데리고 왔죠. 데리고 와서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지금까지 봐왔습니다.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아들을 고치실 능력이 있습니다. 제가 다 봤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 아들 고칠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말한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예수님, 예수님은 참 능력 있는 분입니다. 귀신도 쫓아내는 분입니다. 불치병도 고치시는 분입니다. 저도 봤습니다. 예수님, 그 능력으로 우리 아들도 좀 고쳐주십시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오늘 보십시오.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 아들을 고치실 능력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 하시냐? 너는 그 믿음이 있냐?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그 아버지에게. 너의 믿음이 있느냐? 너가 그 사실을 진짜 믿으면 네 아들 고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분명히요, 이 아이가 치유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치유되어지죠. 그런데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됨을 말합니다. 누구에게요? 그 아버지에게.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에게. 우리도 어쩜 오늘 밤 이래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이런 문제 있고 이런 문제 있고 이런 문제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가 아닙니까? 성경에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신 그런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그렇다면 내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해 주실 수 있습니다. 내 문제도 해결해 주십시오. 맞아요. 맞는데 예수님이 오늘 지금 뭘 하시냐? 너가 그것을 믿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너가 그 사실을 믿냐? 예수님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의 능력이 이 아이를 고치는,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열쇠가 아니고, 열쇠 맞아요. 맞는데 열쇠가 아니라 너의 믿음이 응답의 열쇠다. 너의 믿음이 응답의 걸림돌이다. 이것을 지금 이 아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어쩌면 이 아이 아버지는요, 예수 이름 하나님의 능력을 이 아이를 고치는 수단이나 방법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우리도 많은 실수를 합니다.
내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으로, 방법으로 누구 이름을 쓰느냐? 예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부릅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능력은 내 문제 해결하는 도구나 수단이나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의 본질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요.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 때 그 베드로가 말했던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그 앉은뱅이를 걷게 하려고 하는 이름이 아니죠. 그 아이를 병 낫게 해주는 수단이 아니죠. 베드로가 뭐랍니까? 내게 있는 것을 준다. 베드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었다는 겁니다. 이겁니다. 이게 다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전도를 합니다. 이 년 동안 두란노에서 큰 역사와 제자들을 일으킵니다. 그리고요, 어느 정도 역사가 일어나느냐? 바울이 갖고 있던 수건이나 이런 것들을 병자의 몸에 얹으면 그 병이 나아버려요. 그럼 얼마나 대단한 하나님 역사가 바울을 통해 일어납니까? 그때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던 어떤 유대인들이 그 광경을 봅니다. 보면서 뭘 봤느냐? 바울의 수건이 이 병자에게 얹어졌는데 병이 나아요. 이걸 보더니 이 마술하는 사람이 뭐라 했냐? 시험 삼아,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하노니 악귀야 떠나가라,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요? 마술하던 유대인이 시험 삼아. 그때 그 악귀가 뭘 합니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이 마술한 유대인에게 귀신이 덮입니다. 이 사람이요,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갔다라고 말합니다. 이 마술한 유대인에게 주 예수의 이름은 뭡니까? 한낱 주문의 주문밖에 안 되었습니다. 주문. 자기가 마술할 때 거는 주문, 예수 이름이 그 정도라고 믿었습니다. 알았습니다. 다르죠. 그죠? 다릅니다. 히브리 사 장 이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듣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 복음이 생명이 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그 복음이 아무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믿음의 차이입니다. 그 말씀 받는 자가 믿음의, 믿음으로 말씀 받느냐, 믿음으로 받느냐, 믿음과 하나 되느냐, 그때 그 복음은 생명이 된다. 구원이 된다. 능력이 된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요, 내 기도를 개인화하는 그 한 가지 방법이 뭐냐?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 예수 이름은, 하나님의 능력은 내 문제 해결하는 주문이 아닙니다. 내 문제 해결하는 수단과 도구나 방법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이 나의 전부입니다. 그러면 됩니다. 내 문제와 상관없이, 응답과 상관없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내 것입니다. 그 사람은요, 이 기도가 지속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아이를 못 고쳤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용할 때 물어봅니다. 예수님, 우리는 왜 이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구 절에 뭐랍니까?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기도 외에. 그럼 여기서 예수님이 기도 외에라는 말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렇게, 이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없을 때에 이 아이 아버지가 왔습니다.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 그럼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했겠죠? 그럼 제자들이 뭐 했겠습니까? 기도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아이를 보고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그럼 기도했다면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예수 이름을 기도했겠죠. 아이 앉혀놓고 제자들이 둘러서가지고 뭐 머리에 손 얹고 하면서 그죠? 예수 이름으로 얼마나 기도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요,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이 말이 안 맞아요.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는 기도란 뭡니까? 오늘 이 기도도 아이의 병을 고치는 수단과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기도는 뭐냐? 기도 외에는 이 말과 같은 말이 뭐냐면요, 믿음 외에는 이름입니다. 기도란 뭐냐? 믿음과 동일하게 쓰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요, 이 본문의 사건과 똑같은 사건을 마태가 기록했습니다. 여기서는 마태가요, 예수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할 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기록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보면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마가복음에는요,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안 된다. 마태복음에는요, 믿음이 적은 까닭이다. 그러니까 믿음이 적다는 말은 뭡니까? 없다는 겁니다. 왜요? 겨자씨 한 알만큼. 이게 겨자씨는 뭘 비유합니까? 세상에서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어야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 그 한 알이 있어야 그 알이, 씨앗이 자라는 것처럼 믿음이 있어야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있어야 변화가 되고, 믿음이 있어야 기도가 되어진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기도 외에는 어떤 말씀입니까? 믿음 아니면, 이 말입니다. 그러면 아버지에게 한 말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한 말이나 동일한 겁니다. 어떤 겁니까? 예수 이름 불러서 되는 게 아니다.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뭘 가지고요? 믿는다면, 믿는다면. 이 산이 저기로 옮겨지라면 옮겨질 것이다. 믿는다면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 말합니까? 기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 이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에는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밤낮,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택하신 자, 하나님의 자녀들의, 그럼 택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그 하나님이 원한을 풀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두 가지가 우리의 기도의 개인화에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도 기도하는 제목이 노아처럼 뭐 우리가 백이십 년 이상을 살지는 못하니까요. 그러나 우리 평생에 걸쳐 기도해야 되는 기도의 제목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요, 이십오 년의 시간이 걸리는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요셉처럼요, 십삼 년이 걸리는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님, 지금 내가 예수 이름으로 석 달째 기도하는데 왜 응답 없습니까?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백이십 년 내 평생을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내가 지금 이 기도를, 금식 기도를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데 아, 왜 안 됩니까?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이름이 내 믿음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믿음이 되고 내 것이 되어진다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요, 우리 평생을 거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응답이라도 하나님의 언약이라면 우리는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맞죠? 오늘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목이 지금 당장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느냐, 그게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무엇입니까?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으로 기도가 개인화되려면 무엇이 먼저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먼저 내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뭐라고 말합니까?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 때 그 아버지가 뭐랍니까? 그 아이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아버지가요, 깨달은 겁니다. 그래, 내가 믿는 거지. 이 깨달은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면 돼요. 주님, 내가 믿습니다. 나에게 믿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 예수가 그리스도심, 내가 그것이 내 목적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 믿음의 전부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 기도의 이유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게 먼저입니다. 믿음이 개인화될 때 우리는요, 지속되어집니다. 그리고 언약이 개인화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있으니까요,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야 그게 믿음이죠. 언약이란 뭡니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죠. 그 멀리 것을 지금 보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이게 멀리 게 없어요. 안 보이니까 당연히 믿지를 못하죠. 그 언약이 뭐냐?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럼 그것이 보여지는 겁니다. 나의 광주운동, 나의 미션, 나의 사명, 이것이요, 내 언약입니다. 이것이 개인화되면 우리는요, 된다 안 된다, 응답이 있다 없다 아무 관계없이요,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에 내 기도에 개인화가 됩니다. 나의 기도가 됩니다. 다니엘처럼요, 하루 세 번씩 이 기도가 됩니다. 다윗처럼요, 아침에 또 밤에 이 기도가 됩니다. 베드로처럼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이런 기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밤에 우리가 또 이게 <laughs> 마음을 딱 먹고 기도하러 오셨을 건데 조금만 바꾸십시오. 아, 기도는 내 문제 해결이 아니구나. 내 것 말하고 하는 시간이 아니구나. 기도는 뭐냐? 하나님 누리는 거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내가 고백하는 거다. 내 신앙 고백하는 거다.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는 시간이다. 하나님의 언약을 내가 확인하는 시간이다.
오늘 이 시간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 기도는요, 행복하는 겁니다. 오늘 시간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믿음, 언약, 또 기도의 개인화를 확인하시고 누릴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도 주님 앞에 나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또 누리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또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고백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밤에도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